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의 관심사 아이폰 십사 시리즈 유출 총정리를 간단하게 살펴볼까 합니다. 제가 한두 달 전에도 아이폰 십사 시리즈 유출 총정리 간단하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최근에 쓰리디 캐드 유출이 되기도 했고 디자인도 거의 확정적인 게 나온 거 봐서는 기존 유출과 크게 다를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에어팟 프로 구독자 이벤트 소소하게 진행 중이니 이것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이폰 십사 프로 최근에 쓰리디 캐드 렌더링 유출이 되기도 했고 이제 디자인만 볼 때 확정적이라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천십칠 년에 공개했던 아이폰 텐의 노치 디자인이 아이폰 십삼까지 변함없이 이어져 오다가 드디어 아이폰 십사 프로 시리즈의 노치가 사라졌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아는 punch hole 디스플레이지만 뭔가 이상한 punch hole이죠. 흡사 알약 디스플레이라고 불리는 cutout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뚫려있는 크기가 아무래도 애플이 이런 새로운 디자인에 비교적 보수적이다 보니 갤럭시에서는 punch hole보다는 확실히 큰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노치가 사라진 모델은 아쉽게도 프로 라인에만 해당되는 사실이에요. 일반 아이폰 십사와 십사 맥스라고 불리는 모델에서는 기존 노치 디자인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약간의 극나누기라 볼 수 있고 후면 디자인을 보면 전작과 크게 달라진 점이라든지 바뀐 점은 없고 기존 카메라 섬을 쭉 밀 것 같네요. 후면은 아이폰 십삼 프로를 생각하면 되고 후면 무광 글라스의 쓰리 카툭튀는 변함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도 아이폰 십삼에 선보였던 대각선 배치의 더블 카메라 렌즈를 탑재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미니 모델 아이폰 십삼 미니를 마지막으로 단종이 될 것이다 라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죠. 미니가 생각보다 많이 안 팔린 것도 맞지만 특정 국가에서만 조금 팔렸지 나머지 대부분 국가에서는 거의 안 팔리다시피 한 모델이다 보니 애플 입장에서는 계속 출시할 이유가 없기도 하죠. 그래서 일반 아이폰 십사 모델을 개편해서 출시할 예정인데 육 점 일 인치의 아이폰 십사와 육 점 칠 인치의 아이폰 십사 맥스, 육 점 일 인치의 아이폰 십사 프로, 육 점 칠 인치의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이렇게 두 가지 화면 사이즈로 출시될 예정이에요. 애플 입장에서는 화면이 크면 비교적 비싸다 이런 느낌으로 출시를 하는 편이지만 십사에서만 특이하게 육 점 칠 인치 대화면 아이폰 십사 맥스 일반 모델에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이번 아이폰 십사 모델에서는 티타늄 합금 소재를 사용할 것이다 라는 제이피모건발 투자 소식이 있더라고요. 기존에는 아이폰은 프로 모델에는 스테인리스, 일반 모델에는 애플이 좋아하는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했는데 아마 티타늄 소재를 채택하면 기존 느낌과 또 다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마트폰의 핵심 칩셋을 보면 티에스엠씨 기반의 오 나노 공정의 세 번째 개선판이라 볼 수 있는 에이 십육 칩셋을 탑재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애플 애널리스트로 유명한 밍치고 소식에 따르면 프로 모델에만 최신 칩셋인 에이 십육 칩셋이 탑재가 되고 일반 십사 모델에는 기존 십삼 시리즈에 들어갔던 에이 십오 칩셋을 탑재한다고 합니다. 이걸로 약간의 극나누기를 보여주는 건지 아니면 칩셋 수율이 모두 다 충족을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기존 오 나노 공정 기반을 사용해 만든 칩셋이라 전작보다 드라마틱한 성능 향상을 기대하기 어렵고 벤치상에서만 눈에 띄는 성능 향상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일반 모델에 에이 십오 칩셋이 탑재된다 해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에이 십오 칩셋 자체 성능이 월등히 좋다 보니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네요. 그 외에 카메라도 보면 디자인으로 볼 때 아이폰 십삼 프로 배치와 완전히 똑같은 배치를 그대로 사용할 예정인데, 삼성에서 선보였던 십 배 잠망경 렌즈 기술 같은 건 탑재될 가능성은 없지만 이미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플래그십에서 보급형까지 탑재되고 있는 사십팔 메가픽셀 pixel binning 기술이 적용된 이미지 센서를 탑재할 수도 있다는 루머가 있기도 한데, 이 부분은 좀 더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지금까지 나온 유출과 루머를 토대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요약 한번 해드리자면 후면 디자인은 전작과 똑같은 디자인이지만 프로 모델만 오 년 만에 노치가 사라진다. 이게 핵심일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거 언제 나오냐, 앱등이들 전자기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매년 구월에 발표를 진행하고 있고 한국은 보통 시월 달쯤에 사전 예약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실수령은 아무리 빨라야 시월 중후반이고 늦으면 십일월까지도 넘기도 하니 이 점 참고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소소한 에어팟 프로 구독자 이벤트도 구글 설문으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한번 참고해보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